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이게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그냥 뽑았는데 빙빙이 나왔어요. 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와, 일단은 이거 너무 뽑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일단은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미. 음, 자, 자, 아이스 피존투. 우후. 그리고 이건 뭐야? 이거 뭐지? Ice Barrage? 이거 뭔지 모르겠네요. 와, 아이스, Ice Spike. Ice, 이건 어떻게 쓰는 거야? 꼭 눌러서 쓰는 거야? 근데 모르겠고요. 저 사람도 빙빙이네. 그리고 요거 Ice Floor. 읽기도 힘드네. 아이스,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 근데 이거 꺾이지가 않는데요? 설마 이거 이글처럼 쓰는 거야? 아이스 피존투 한번 써주고. 와, 이거 사거리 진짜 길다. Ice Barrage. Floor. 설마 이거 이글처럼 꺾는 건가요? 이거? 설마? 설마 이글처럼 꺾는 거겠지? 아마도? 자, 이거 뭐냐? 아, 근데 피존투가 이거 사거리가 너무 긴데? 그럼 이거 한번 이거 가차야. <laughs> 진짜 이거 너무 너무 감사하고요. 아이스 플로어 어디서 쓴 거야 진짜. 어, 꼭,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아, 이글처럼 꺾는 게 맞네요. 아, 이글처럼 꺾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접수 접수 접수. 와, 어쨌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공격해볼까? 펀치! 어, 이거 왜 안 돼? 비전투 날아가라! 나에겐 비전투가 있지? 바르크. 자, 그럼 모두 안녕! 아이스.